박사리들 안녕하세요. 체계적으로 막 사는 체막킴입니다. 저는 이제 텍사스에서 LA로 돌아왔고요. 총 22시간 운전해서 돌아왔네요. 죽을 것 같아요. 이제 LA로 돌아왔는데 문제가 있죠. 제가 지낼 곳이 없어요. <laughs> 세계적으로 막 사는 게 생각보다 좀 힘드네요. 아시는 분 이제 목공업을 하셔서 거기 이제 공장에서 2주 정도 지내면서 차박을 위해서 튜닝을 하면서 그렇게 지낼까 합니다. 캘리포니아 해변들이 열렸어요. 그래서 서핑이랑 간단한 운동 같은 거는 가능하다고 하니까 서핑 다시 시작해야죠. 그래서 왔고요. 제 보드에 요거요. 제 보드에 왁스를 올릴 겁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보드는 롱보드, 스튜어트 롱보드고요. 레드라인 11입니다. 공장에서 지내고 있는데 여기가 다 좋아요. 잘 곳도 있고 이불도 있고 침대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다 좋은데 샤워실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아침에 서핑을 하고, 지금 해변이 열었기 때문에 아침에 서핑을 하고 샤워실에서 샤워를 하는데, 오늘은 또 무슨 약간 inspection 같은 걸 한다고 샤워실이 닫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parking lot이 쭉 있어요. 여기서 그냥 샤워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샤워는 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펌프인데 제가 같이 서핑하는 친구가 빌려줬어요. 이거를 펌프를, 이거 있죠, 펌프를 겁나게 해서 뿌리면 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로 샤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